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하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니, 어떻게 가르쳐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준표.
전상현입니다.
팬 여러분들을 위해 매월 챔필 상담소를 엽니다. 와.
와.
아이고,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어? 한번?
아, 잠시만 한 번만 더 볼게요.
상현이 말
평소 가지고 있던 고민이나 선수단에 대한 궁금 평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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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던 고민이나 선수단에 대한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불을 이렇게 소비하기 쉽지 않아. 아, 그러네.
빨리 생, 생각날 때 바로 해. 빨리 생각날 때 빨리.
평소 가지고 있던 고민이나 선수단에 대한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본 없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다시 다시. 그럼 많이 참여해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그럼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많이 참여해 주세요.